안녕하세요. 익투스 커뮤니티의 강현규 선교사입니다. 오늘 뉴시티 교리문답 두 번째 시간 하나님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시죠? 나의 아버지, 나를 사랑하는 분, 어, 천지를 지으신 분. 우리는 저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라고 말을 하지만 하나님은 그 한마디로 설명하기에 너무나도 방대한, 우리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분인 것 같아요. 어, 하나님을 성경의 모든 표현들을 가져와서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라고 정리하고 정리해 본다라면 이런 답이 나올 것 같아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을 지으시고 보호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능력과 완전함, 선하심, 영광, 지혜, 공의, 진리는 영원하고 무한하며 변함이 없습니다. 모든 것은 그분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뜻을 따라 일어납니다. 자, 뭔가 복잡한 것 같지만 하나님을 한마디 말로 표현한다는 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더 자세히 알아야 합니다. 자, 시편 팔십육 편 팔 절에서 십 절, 십오 절 말씀에도 하나님의 이러한 다양한 모습들을 찬양하며 시로 기록하고 있는데요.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하나님 같은 분은 세상에 더 이상 있지 않습니다. 어느 세상의 신도 하나님과 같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자, 또요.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을 하죠. 다음이요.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십니다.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죠. 모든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자, 그리고 또요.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고 지금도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역사하시며 계시다라는 것이죠. 자, 보세요. 짧은 구절인데도 하나님의 여러 모습들이 다 기록되지 않습니까? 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라고 할 때 우리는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발견해야 됩니다. 첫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 자, 잘 보세요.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누가 지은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영원전부터 존재하셨습니다. 그리고 온 세상을 창조하셨고요. 창조하신 세상이 하나님의 법칙 안에서 온전하게 또 보호되고 보존되고 유지되도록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섭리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멸망시키실 힘도 있고 유지하실 힘도 있고 또 다른, 다른 것으로 대체할 힘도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죠. 하나님의 창조하신 섭리 가운데 우리는 그분의 세밀하심과 섬세하심, 또 지금도 지키고 보호하시는 것을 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는, 여러분 잘 보세요. 하나님이 창조의 하나님입니다 라는 표현은 우리 주변에 있는 풀과 나무와 하늘과 산과 바다와 모든 것을 보면서 지금도 보존하시는 하나님, 온 세상을 유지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 그 살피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된다라는 거죠. 창조주 하나님을 알아간다라는 것은 지어진 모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계심을 우리가 인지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온 세상 가운데 전능하신 창조주를 발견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하나님은 온 세상을 지으셨고 지금도 보존하고 다스리십니다. 더 나아가서요, 하나님을 깊이 알기 위해서 하나님을 더 정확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죠? 라고 궁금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까? 아, 그것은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계시라고 하면 뭔가 아, 막 신이 신적인 계시가 딱 임해서 나는 누구다라고 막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면 하나님을 알 것 같지만 실은 그것보다 더 본질적인 이야기예요. 뭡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스스로 누구이신지 우리에게 이미 알려주셨어요. 계시의 말씀, 성경책을 통해서요. 자, 우리는 성경 속에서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어떤 하나님이요? 영원하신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 사랑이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고 변함이 없으시고 진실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다양한 하나님의 속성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치유하시는 하나님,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레, 그쵸? 수많은 하나님의 모습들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셨어요. 나타내 주셨습니다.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하나님을 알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는 알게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안다라는 이야기는 뭐냐면 한 부분만 가지고 하나님은 딱 이런 하나님이야 이렇게 틀에 딱 고정시켜서 하나님을 보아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성경 전체적으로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됩니다. 왜요? 여러분, 그 장님이 만진 코끼리 알죠? 꼬리만 만지고서는 코끼리는 뱀같이 긴 동물이야. 귀만 만지고서는 코끼리는 아주 넓적하고 나, 생선같이 그런 동물이야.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 그건 코끼리를 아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의 부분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오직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야. 하나님의 속성은 사랑이 맞습니다. 하지만 사랑만을 이야기하지 않죠. 공의도 말씀하시죠. 그렇죠? 자, 성경 전체를 통하여서, 부분이 아닌 전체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보게 됩니다.
자, 더 나아가서요. 그럼 하나님을 왜 알아가도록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걸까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게 왜 중요할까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보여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하나님은 이끌어 주신다라는 이야기예요. 다시요. 하나님을 알아갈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예배하게 됩니다. 당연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앞에 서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이 회복되겠죠. 우리의 삶이 회복되는 것은 어떤 모습이죠? 처음 하나님이 지으신 모습. 살든지 죽든지 모든 것을 주의 영광을 위해 하라. 지난 시간 말씀 기억하나요? 성경은 우리 삶을 하나님으로 가득 채우도록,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우리를 이끄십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예배하게 됩니다. 만약 우리의 삶을 하나님으로 채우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우상들로 채우게 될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그것들로 나의 시간과 나의 모든 걸 쏟아붓게 되겠죠. 하지만 하나님으로 우리를 가득 채울 때 우리는 하나님만 예배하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다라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청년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한다라는 거, 우리의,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우리를 이끄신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지금도 구원의 길에서 영원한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날마다 묵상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삶에 진정한 하나님을 알므로 인해서 회복되는 예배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 다시요. 이제 결론으로 가볼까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을 지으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무슨 얘기죠? 창조주 하나님, 온 세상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요. 그분의 능력과 완전함, 선하심, 영광, 지혜, 공의, 진리는 영원하고 무한하며 변함이 없습니다. 모든 것은 그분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뜻을 따라 일어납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주도 다양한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서 우리는 그분의 뜻을 따라 예배하는 자들이 됩니다. 하나님을 바로 아는 것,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요? 성경 속에 말씀하시는 하나님, 어, 선하시고 완전하시고 영광과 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여러분들이 날마다 그 하나님을 말씀을 통하여서 매일 새롭게 경험하고 깨달아가고 알아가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